뿌티브. 눈 괜찮아?
앞으로 조심해.
조심하.
조심해. 철퇴로 친다.
그럼 나는 곡괭이로 머리 부순다. <laughs>
너무 상큼하게 말하는 거 아니야?
어떻게 그런 말을.
호박.
<laughs>
뭐야?
우클릭하고 떠졌어.
강조 왔다.
사라졌다.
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?
왜 안 주워지지?
예쁘게 입고 다니세요.
안 주워져!
아,
안 주워져! <laughs> 안 주워져! 리타 주워줘.
안 주워줘.
감사합니다.
안 주워져.
안 주워줘, 진짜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일어나라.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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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리타야, 일어나. 일어날 시간이야. 리타야, 일어나. 너 눈 다 뜨고 있는 거 알고 있어.
Help.
도움.
우와, 저게 뭐야?
쩝.
얍.
제발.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
<gasps> 뭐야?
나와라, 나와라.
그냥
<laughs> 나오게 해주세요. <laughs> 나오게. <laughs> 나오게 해주세요. 노란색 규토리 열매 주세요.
이게 뭐지? <laughs>
아이, 대파 뭐야!
벤치를 타고 다시 치료를 하러 가겠습니다. 얍.
<laughs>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
물은 풀에 약함.
<laughs>
네. 물은 풀에 약하다.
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
물은 풀떼기 약하다. 물 풀떼기. 야돈 얘 레벨이 좀 높네.
나와라.
<laughs> 나와야 된다. 제발 나와라.
안 나온다.
안돼, 나와야 돼.
제발 그렇게 나와라 나와라 하면 안 나오더라고.
나와라. 아니야, 이거 잘못 설치했어.
응.
여기 설치해야 돼, 이렇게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<laughs> 나와라, 나와라. 노란 규토리 주세요.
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안 나온다니까?
아니야, 나올 수도 있어. 주세요, 주세요.
규토리?
노란 규토리. 구멍.
<laughs>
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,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. <laughs> 진짜 제발 주세요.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.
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이제 나와라이 노모 곤드레 나와라요. 제발 나와라이제 라이노.
어떡하냐. 어! 내 팔! 아! 너무 깡깡 쳐서 망가졌어. 야! 망가졌어. 기다려봐요. 이거도 조심해야 돼. 이렇게 해가지고.
응, 아니야.
The song would have no rainbow had the eyes no tears.
아니야. 응, 아니야. 아니야. 응, 아니야.
근데 지뢰 때문에 의심 쫙 풀렸었다. 지뢰 밟은 것 때문에.
그니까.
소리 때리지 않나요?
아, 지뢰 거기에다가 몇 개 깔았어?
코아님, 와나나님, 혹시 이분들도 다
진짜 엄청 아프던데?
아니 지뢰
죽으셨나요?
내가 깐 건 하나밖에
셀프 했대. 어.
설마 저 빼고 다른 게임하고 계신 거 아니죠?
없었어. 다 코아가 깔았어.
맞아요, 맞아요.
캐치마인드 하러 갔지!
맞아요.
님들 나 빼고 캐치마인드 하러 갔죠?
왜, 뭐래?
맞아!
캐치마인드
나 빼고
왜 뭐래?
하러 갔네.
캐치마인드 하러 갔죠 이런.
진짜 속상하다, 진짜. 재밌어? 캐치마인드 재밌으시냐고요?
재밌어. 최고야. 재밌어.
재밌겠다, 진짜.
희망이 하이라는 건데 한번 볼게요.
어이가 없어, 진짜.
<laughs> 아, 부끄러워.
아, 이거 신발 다 내 거 아니야.
가려. 가려. 보지마.
짧다고? 어이가 없어, 진짜.
아, 보지마.
아, 위에서 찍었으니까 그러지.
부끄럽네. 아이, 어떡하지? 아, 이게 영어가 나은 것 같습니다. 영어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. 승질나니까 노래나 불러야 되겠다. 승질나니까 노래 불러야지. 치료 안 하고 오래 버티긴 했지. 아! 템템님이다, 템템님. 안녕하세요. <laughs>
예.
커여워.
쟤 누가 이렇게 커엽게 했냐?
그러니까.
몰라.
누구요?
모르겠는데?
어떤 사람이야?
몰라. 야, 어떤 사람이야? 야, 사람이 한 거 맞아? 너무 귀여웠는데?
맞아, 너무 커여웠는데?
나 나갈게.
요정이 하고 갔나봐.
어디가?
있지? 오, 돈이 좀 많은데?
돈 얼마 모았어?
돈 없어. 나 거지야.
<laughs> 갑자기 왜 그래? 너 아까 10만원 넘게 벌었다며.
거기서
어?
갑자기
멈췄어.
아.
많은 언니의 돈을 보니까 조금 탐스럽긴 해요.
어? <laughs>
인정.
뭐가 탐스러운데?
돈이.
저도 거기서 10만 원만 주시면 안 돼요?
엄마 저도요. 용돈 좀 주세요.
저도 엄마 저 용돈 좀 주세요.
엄마 용돈 좀 주세요. 엄마 용돈이요.
레드 카드.
10만 원만 주세요.
엄마 용돈이요.
피나 살려줘!
용돈.
저 용돈 10만 원만 주세요.
<laughs> 피나 살려줘!
말 잘 들을게요.
<laughs>
제가 설날에 돈 맡겼잖아요.
어? 나한테 언제 돈을 맡겼어?
근데 없으면 준다며 했잖아요.
나한테 언제 돈을 맡겼니?
근데 자꾸 그러면 저 아빠한테 이럴 거예요.
안 돼.
뭐라고?
아빠 누구야? 아빠 누구야?
태경 아빠.
<laughs>
아, 태경 아빠, 태경 아빠가.
아빠 보고 있나요? 언니들이 자꾸 저 돈 안 주라 그래요.
야, 막내 조용해.
언니야 맨날.
얘들아, 싸우지 마. 엄마 맘이 찢어진다, 찢어져. <laughs> 아.
알겠어. 우리 그러면 n분의 1씩 가자.
뭐?
그래.
그것도 나쁘지 않아요.
<laughs> 이게 뭔 소리야?
야, 빨리.
<laughs> 뭐?
엄마 먼저 잡아.
야, 절대 도망가. 이거 딸 키워봐야 소용이 없어.
일단 잡아, 일단 잡아. 나도 그 N에 껴줘.
여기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니, 고맙다.
그렇다.
버릇이.
오케이.
감사하다.
<laughs> 응. 그만해! 의자 그만해! 여기 내 방송이야! 의자 그만 찾아! 화낸다! 의자 그만 찾아! 여긴 내 방송이야! 고급져 보인다고? 나중에 여기 테이블도 놔야 되겠다. 좋아! 여기 나중에 테이블 장만해야 되겠어. 테이블에 마이크도 놓고.